본인 노래가 깔리니까 좀 어때요?
명곡이네요.
명곡.
네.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오. 영화 포스터를 가족 사진.
가족 사진입니다. 네.
어,
저희, 네.
저희가 저걸 찍은 지 벌써 십육 년째.
아, 그래요?
어머나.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부지런.
어, 꼼꼼하시네요.
아니, 청소를 저희 신랑이 해요, 원래.
아.
청소 뭐 이런 것들.
네, 오셨어요?
저는 요리만 하고요.
누가 오셨어요?
네.
아, 저희 친정 엄마.
윤경이 어디 갔어?
아.
잠깐 쉬고 있어요, 방에서.
윤경아, 빨리 나와. 하나밖에 없는 저기 우리 사위를 갖다가 시켜.
어머나, 어머나.
저렇게 저를 못 부려 먹어가지고.
어머나.
아유, 빨리 나와.
언뜻 보면 시어머니 같아요.
그죠?
다른 뭐 둘이요?
예.
어머, 진짜 나 진짜 서운하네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금쪽 같은 우리 아범을 갖다가 어.
어머머.
이런 거를 시키고 있니?
무슨 금쪽?
집안일은 대부, 여자가 해야지.
저래요, 저래요.
지금은 노나서 나는 하나밖에 없으니까는 시킬 수가 없어.
옛날 어머님들 다 그렇잖아요.
그러게.
엄마도 앉아. 짜잔.
커피. 이거 믹스가 없어.
기왕이면 아이, 믹스는
진정한 커피는 초코파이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
이야, 단 거 엄청 좋아하시네.
살찌는, 살찌는 얘기만 해요.
살찌는 것만 골라서 드시네.
네, 네.
아니, 저 군대, 군대 있을 때부터 그렇게 그때 먹을 때 그걸 못 잊겠다.
건강을 생각해서 내가 챙겨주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 커피 좋아하니까 내가 아메리카노로 일부러 해주는 거고.
다이어트 좀 그런 것 같아. 너무 맛이 없어. 너무 맛이 없어.
음식이.
음식도 맛도 없고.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뭐 당신한테 적합한 다이어트 주스로 해준 거야.
아니, 그러면 청경채에 바나나나 사과도 좀 더 넣자.
당신을 위해서.
그래, 저도 찬성이에요.
어, 좀 달달하게.
사과라도 좀 넣어야 달달한 맛이 있죠.
초딩이요?
어?
나이가 오십인데?
그러게, 요즘에 나이 먹을수록 이게 다른 게 땡기더라고. <laughs> 내가 밭일도 많이 하고 집안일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용돈을 좀 올려주는 건 어때?
용돈을 올려줘야지. 남자가 돈이 현찰이 있어야지 카드만 가지고 되냐?
어떻게 남자가 한, 한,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 그러니까 십만 원까지 어떻게 살아?
십만 원? 십만 원?
엄마 한 달.
정신 빠졌네 이거.
야, 이런 야, 이런 장모님 최고네요.
오만 원. 아범을 갖다 그렇게 준다고?
나 몰래 애들 용돈 그렇게 줬어?
그럼.
어쩐지 돈 달란 말이야.
아이고.
네.
십만 원이면 충분하다고 난 생각을 했거든? 그동안 부족함 없이 살았잖아.
부족했지. 항상 부족하죠. 사람이 네. 어떻게 남자가 십만 원.
야, 네가 주는 거에서 거기서 또 조금 적금이 적금 들어서 너 목돈으로 나중에 줬잖아.
이야.
뭐 쓰는 거 뭐 있니, 아범이?
그럼 딱 시원하게 얘기해봐.
딱 시원하게 오만 원. 딱 시원하게 오만 원.
한 달에 뭐 대충 없어요. 오만 원 줄 때도 있고.
근데 오만 원 더 달라고? 아니 그... 예라 이씨. <laughs> 왜 살아 왜 살아.
아니, 그, 아니, 그러면은 편안하게 햄버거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그걸 돈이라고 더 올려달래?
아, 부족함이 없다는 얘기죠.
안 주는 거예요.
다 해주잖아요.
현찰을 날마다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게 아니라 어? 오십만 원을 주면 쓸만치 가지고 다녀라 이거야.
아, 그거 괜찮다. 오십만 원.
아, 진짜. 엄마 왜 알려줘 그런 걸 돈 쓰는 맛을. 엄마 이상한 사람이다.
아우 저희 엄마가 바람을 집어넣었어요. 오십만 원.
장모님 최고네요.
아 말도 안 돼.
응?
아범은 안 주면 아껴서 그냥 잘 쓰는 사람인데 엄마가 자꾸 아범을 이상한 걸 가르쳐. 조금만 올리자 그럼. 조금만.
그래.
오만 원 해. 오만 원. 오만 원. 협상. 끝.
아닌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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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끝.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진짜로? 아 진짜라고.
자, 한 달에 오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끝.
자, 슬라이트 다시 하겠습니다.
야, 슬라이트 알아요?
방송을 너무 많이 알아.
뭐 이렇게 많이. 엄마 잔치해 우리? 어? 누구 생일이야?
고기 먹어야지 고기.
이게 십 인분은 되겠다. 십 인분.
이거는 민규 거. 이거는 내 거. 요만큼.
그래도 아범이 좋아해 놓은 거고 너 주려고 한 거는 아니야. 너는 내가 결혼 전에 많이 해 먹였으니까는 우리 아범하고 우리 손주하고 해주려고 내 엄마가 이렇게 잔뜩 사왔다.
아니야. 너무 서운해요. 저희 엄마 저렇게 대놓고 얘기하세요.
아니 그러면 엄마 내 거는 안 해?
네 거는 안 해줄 거야.
왜?
다음에 해줄게. 아범이 좋아해 놓은 것만 엄마는 오늘 해줄게.
오늘 밭일 내가 다 했잖아.
알아서들 하세요. 요리는 난 잘 모르겠어요. 그냥 쉴게. 그래. 알아서들 해.
어, 엄마 하고 있을게.
제가 할게. 저, 저.
먹기 좋게 크게 썰어.
아, 크게 쓸까요?
그래야 먹는, 어.
뭐 민규도 거니까.
그러지.
크게 쓸면 많이 먹는단 말이야. 잘게 쓸어야지. 아우 답답해.
아, 영상을 보시면서도 잔소리를 하시네요. <laughs>
입에 씹히는 맛이 나야지. 작게 씹히는, 씹히는 맛이 없어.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를 알아야지. 윤경이는 모를 수도 있잖아.
뭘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큰 소리 칠 수 있잖아.
양파도 자르는 게 소리가 달라. 엄마가 자르면. 진짜. 윤경이는 그냥 조용히 사박 그러는데 엄마 자르는 소리가 되게 시원해. 딱 옆에서 듣고 있으면.
지가 잘한다 그러지?
네. 요즘에 그래도 많이 늘었어요. 실력이 늘긴 했어. 그래도 아직도 멀었지 뭐. 아유.
아범이 이제 간을 봐가지고.
어, 진짜 아들하고
응.
그죠? 아들하고 엄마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안 해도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엄마.
어우, 맛있겠다.
아, 그리고 엄마, 여기, 여기, 이거 좀. 이거 좀, 아니, 이거.
뭘? 뭘 끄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좀.
오. 이야.
윤경이 몰래 주는 거야 이거?
이야.
아야 진짜.
바로 확인하네 엄마 또.
이러니까, 이러니까 장모님이 안 이러니까.
네.
어머, 어머. 아니야.
윤경이 몰래 줬으면 절대로 비밀이야.
큰일, 큰일 나, 큰일 나 또. 땡땡땡땡땡땡 거려, 땡땡땡. 다 했어. 와서 먹어봐. 맛있다, 이거.
이야, 이것이 바로 자식 키우는 맛. 이야.
오, 이야.
음, 달지?
맛있어.
맛있어?
음, 살찔 것 같아. 엄마 이렇게 해주니까 살찌는 거야.
그래도 먹어야 돼.
그날부터
그래야지 힘이.
힘이 나지, 힘이 나지.
힘이 나는데.
내 눈 보고 그런 얘기 할 수 있어?
그럼 힘이 나야지. 너도 사랑도 해주지.
남자는 힘이야 뭐 무슨 그런 얘기를 하고.
아범이 기운도 있고 힘이 좋아야지. 어? 나는 좋은 거 아니야?
아, 왜 이래 진짜.
돈봉투 받은 다음부터 그냥 이유 없이 웃으세요. 계속 웃으세요.
아니, 그러니까 남편분 한 달 용돈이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인데 거기서 장모님 용돈까지 몰래 챙겨드린다는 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벌이 부부다 보니까 애들을 챙기질 못해요, 잘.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장모님들이 아이들을 좀 많이 챙겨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약간 이렇게 몰래 어머니 몰래 한번 이렇게 드렸어요.
네.
다 모르게 그냥 딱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돈을 자기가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또 우리 애들한테 쓰니까.
맞아, 맞아.
그렇죠.
부모님들은 꼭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그냥 시간 나면 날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챙겨드려요.
아니 근데 아내 몰래 용돈까지 챙겨주시니까 사실은 장모님한테는 정말 최고의 사위겠어요.
그렇죠.
저희 엄마는 관상을 조금 좋아하시는데 어. 너는 남자를 만날 때 항상 하관이 네모난 사람을 데려와라.
오.
손을 이렇게 펼쳐서 여기에 턱이 딱 들어맞는 사람을 데리고 와라.
어머. 어머.
라고 했어요.
예, 예.
웬일이야.
세 번째 만날 때 저희 신랑을 저희 집에 초대를 했어요.
네.
예.
그래갖고 저희 엄마가 문을 딱 열자마자 손을 탁 이러더니 김서방 어서 오게.
어.
어머나 어머나.
딱 맞아요 여기. 네모나게.
네.
결혼 전에 크리스마스 여행 갔었어요?
아, 그 사실 저희가 결혼한 것도 장모님 덕분인데요.
아.
네.
저희가 이제 결혼 전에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이제 여행을 갔어요.
결혼 전에.
결혼 전에.
네, 근데 그걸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머니가 시켰더라고요.
네. 어떻게 뭘
뭘 시켜요? 여행 가라고?
저희 네, 저희 엄마가
둘이 여행
네.
네.
외박하라고?
이렇게 딱 세 번째 만나고 나니까 오늘 안 들어와도 돼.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그래서
안 들어와도 돼. 이러시는데 왜 집으로 안 들어가냐고. 그죠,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엄마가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결혼 상대자를 만났으니 제대로 사귀어야 된다.
네.
어떻게 사귀어야 되냐면
예.
네.
여행도 가보고 하룻밤 같이 있으면서 음.
음.
술도 한 잔 먹어보고 음. 손도 붙잡고 잠을 좀 자보고 이렇게 얘기를 좀 깊은 얘기를 나눠봐라.
네.
라고 해서 그냥 정말 손만 잡고 잤어요.
어, 엄마.
근데 아들 민규가 그냥 생겼어.
아, 원래 손 잡으면 생겨요. 예. 원래.
이상한 손만 잡고 잤는데 아들이 생겼어요.
대한민국 남자들이 제일 꿈에 그리는 장모님 스타일이네요.
어, 아니 정말 어머니는 어머니 계획대로 정말 혼수장만까지 완전히 확실히 한 거네요.
그런 어머니 없잖아요.
없지, 없지.
보통 결혼 전에 안 된다, 너 몇 시니 막 이럴 텐데.
그러니까.
아니, 정말 최고의 장모님이시네요.